알디원 팀 구호 한번 외쳐주시겠습니까?
알디원의 구호?
One Destiny! 안녕하세요.
와우. 여러분이 하고 싶었던 그 게임.
오, 잘하는데, 잘하는데?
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좀비.
네.
좀비가 한 명이.
그럼 내가 연습 게임으로 내가 준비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귀여운 거 쓰네?
그거 더 준비 같아요.
어때?
좋아, 잘 어울려. 오케이.
이렇게 할게.
맞아요.
너무 좋은데?
난다, 소리 난다. 아, 잠깐, 잠깐. 진짜 못하는 것 같아, 근데. 어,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성공 있어?
오케이, 성공.
아. 오. 우리 십 초 세고. 리오, 리오.
너 누구니?
상현이. 상현이.
야, 이런 소리 나, 이런 소리 나.
여기 소리 나? 야, 여기, 여기 소리 나?
야, 이런 소리 나, 이런 소리 나.
여기 소리 나?
이렇게 쭉?
아, 기다려봐.
응. 응. 야, 여기, 저기, 저기.
불어, 불어, 불어. 아, 이. 아, let's go.
아영, 아영이? 어. 야, 우리 한 줄 맞아?
야, 한 줄이 아니야.
아니지. 어? 오른, 또 뒤쪽.
얘 어딨냐?
약간 다리 애매하게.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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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 반대.
야, 누. 아, 받을 사람 없어?
건우 형.
어이. 어, 예, 깜짝이야.
땡.
땡.
땡?
어?
땡? 아, 왜 이렇게 힘드냐? 아, 삼, 아, 이.
어디 갔어?
야, 누구야?
아, 깜짝아.
누구야?
나 상원.
와, 돌아가, 돌아가.
돌아, 돌아가. 코. 아르노는 바닥을 좋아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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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자, 몰자.
어, 뒤, 뒤.
누구야?
소리가 났는데?
어. 어. 누구니? 나야. 나. 누구?
빅, 빅, 빅.
오케이, 오케이. 빅리?
우. 잡아, 잡아.
항복, 항복, 항복. Let's go.
어.
아, 누구야?
나, 나, 나.
소리 나, 소리 나는데, 소리? 네, 저기.
누구냐?
리오 형, 리오 형.
리? 누구냐?
리오 형, 리오 형.
누구야,
리오 형, 리오 형.
아! Let's go, guys.
나, 나. 알아. 아.
Hey.
어, 오케이.
아, 상큼. 오케이, longer.
오. 자.
오케이, 오케이, 가자. 자, five, four.
바로 잡을게, 상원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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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지나갔어, 방금.
상원이 형 파국 먹고 싶지 않아요?
상원이 형.
상원이 형 파국 어때요? 파국이.
아, 그건 아니야. 너 딱.
아, 상원이 형 좀 웃어봐요.
아, 여기. 야, 얘들아, 일로 와. 여기.
누구야 이거?
나, 나, 나.
어, 그래.
어디 있어?
누구야 이거? 어, 어, let's go.
어! 어, 야, 야, 뭐야? Sorry, sorry, 소리, 소리. 어, 야, 야, 뭐야? Sorry, sorry, 소리, 소리.
야, 야, 누구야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어디 갔어? 어디, 어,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아, 와, 어디서 끝났어.
끝났어?
와. 와.
구도 좋다. 어. 자, 갈게요.
아, 뭐야?
Ready!
오케이.
신호, 신호 계속 이렇게 하고 있어요. 나 봤어.
내가 양파야?
자, 양파 쓰겠습니다. 자.
하나, 둘.